한국의 제20대 대통령을 선출하는 재외선거가 어제 끝났는데 지난 19대 대선보다 감소한 채 마감됐습니다. 주 토론토 총영사관 관할에서는 재외 유권자 6,031명 중 4,085명이 참여했습니다. 공관투표소에서 1,815명, 사흘간 운영된 한인회관에선 2,270명이 참여했습니다. 투표 참여율은 67.7%로 앞서 19대 75.93%보다 낮아졌습니다. 이번 재외선거에서도 사전에 유권자 등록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모른 채 방문했다 발길을 돌리면서 유권자 대상 홍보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어제 외교 행랑에 담겨진 재외투표지는 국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로 인계된 뒤 유권자 주소지인 구시군 선관위로 보내 오는 9일 국내 투표와 함께 개표됩니다. 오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20대 대선에 전 세계 재외 유권자 22만 6,162명 중 16만 1,878명이 참여했습니다. 투표율은 71.6%로 18대 대선과는 비슷했지만 19대 대선의 75.3%보다는 낮아졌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더해 비호감 후보들의 영향이 투표 참여율을 낮췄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이번 선거가 역대급 비호감 대선으로 꼽히면서 지지 후보는 있지만 겉으로 지지 의사를 드러내지 않는 이른바 샤이 유권자 표심이 이번 3구 대선의 승패를 좌우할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초박빙 양상으로 오르는 20대 대선은 4일과 5일 사전투표에 이어 9일에 진행됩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한국 정부가 코로나19 방역 규제와 관련해 해외 입국자 격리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선 오늘부터 확진자와 함께 사는 사람이라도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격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해외 입국자는 두 차례 백신을 맞았어도 무조건 7일간 격리해야 합니다. 이에 음성 확인까지 받은 해외 입국자에 대한 격리를 유지하는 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 초기와 달리 오미크론 대유행 상황에선 격리가 큰 의미가 없는 데다가 오히려 응급치료가 필요한 경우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도 코로나19 접종 완료자에 대해 적절한 시기에 자가격리를 면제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코로나 유행 상황이 안정화되는 시기 등을 고려해 해외 입국자에 대한 관리도 개인의 위험도 기반으로 변경하는 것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개인별로 방문한 지역과 예방접종력, 음성 확인서, 여행 이력 등의 정보를 입력, 제출하는 사전 입국 신고 제도를 시범 운영 중이라며 좀 더 작동이 되면 해외 입국자 관리 방안을 변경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캐나다에서 한국에 입국하려면 탑승 48시간 전 PCR 음성 확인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하고 입국 후에도 7일간 시설이나 자택에서 격리해야 합니다. 또 캐나다 국적자는 비자를 받아야 한국 입국이 가능합니다. 한편 한국 방역당국은 오는 9일 코로나19 하루 신규 확진자가 23만 명을 넘어서고 중환자는 1,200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여 년 동안 폭행을 일삼으며 성착취 영상을 찍어서 온라인에 유포한 2인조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피해자 대다수는 어린이들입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은 지난 17년 동안 40여 명의 피해자를 상대로 성착취 영상을 찍은 뒤 나중에 온라인에 유포한 2명을 체포했습니다. 토론토에 거주하는 37세 마틴 마크 웨트로퍼와 42세 캐서린 워드로우로 400여 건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이 확인한 피해자만 41명으로 이 중 80%는 미성년자이고 나머지 20%는 남성과 여성들입니다. 지난 2020년 1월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이들의 범행이 댄폴스 애비뉴와 조시로즈, 댄폴스와 에글링턴 애비뉴에서 벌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이 파트너 관계라고 밝힌 경찰은 피해자들의 신원을 보호하기 위해 가해자와의 관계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또 몇 편의 동영상을 압수했는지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토론토 최악의 아동 성착취 사건이라며 충격적이라고 전한 경찰은 동영상 속 피해자 일부의 신원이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다며 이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들이 신고를 꺼릴 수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한다면서도 당국이 적극 도와줄 것이라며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또 이번 사건에 대해 알고 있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도 요청했습니다. 워트로퍼와 워드로우는 오는 4일 오전 법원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캐나다에서 백신 여권을 종료하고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하는 등 방역을 완화하는 주들이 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는 백신 여권을 폐지하는 건 물론 스포츠 경기장과 식료품점 등의 인원 제한도 완전히 풀고 일상 회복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나이트클럽과 콘서트장, 장례식과 결혼식, 사적 모임도 인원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일상 회복을 기다려온 주민들은 크게 환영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하거나 호흡기 질환 등이 있는 사람들은 너무 불안해 일상생활이 더 어려울 수 있다며 성급한 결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통계국에 따르면 전 국민의 15%가 면역이 약해 감염에 취약한 계층입니다. 또 소수지만 일부 사업자와 공공시설, 토론토 동물원은 당분간 백신 여권을 유지하고 반응을 살피겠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2년에 가까운 어둠의 터널을 지나며 일상회복을 기대했다가 오미크론의 위기를 맞았던 만큼 코로나와의 공존을 체험하기까지는 좀 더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온주 정부가 오미크론 확산으로 재택 근무해온 공무원에게 자발적인 직장 복귀를 알리고 4월 초까지 백신 여권 또는 미접종자에 대한 신속 항원 검사를 그대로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온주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적어도 2주 더 유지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알버타주는 오늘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하고 코로나와의 공존을 본격화했습니다. 다만 에드먼튼에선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당분간 그대로 유지됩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차량 도난 사건이 부쩍 늘었습니다. 토론토 경찰에 따르면 올 들어 1, 2월 두 달에만 1,240대가 도난당해 지난해 같은 기간 810대에 비해 53%, 2018년과 비교하면 거의 두 배나 늘었고 필 지역에서도 1월에만 458대가 도난당해 지난해보다 54% 증가했으며 2월에도 하루 평균 13대씩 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들 사건은 훔친 차량을 재판매해 불법 자금을 모으려는 국내와 해외 조직 범죄 절도단이 벌이고 있는데 특히 중고차 가격이 치솟으면서 더욱 기승입니다. 이에 전문가는 중고차를 살 땐 판매자가 제공하는 패키지와 차량 이력을 꼼꼼히 비교 확인해 의심이 들면 경찰에 신고하고 핸들이나 브레이크 페달에 잠금 장치를 설치하며 잠시 자리를 비울 때도 차문을 꼭 잠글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요즘엔 스마트키의 신호를 가로채는 도둑들이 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키는 차 안이나 현관문, 창문 근처가 아닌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차량에 추적 장치를 다는 것이 좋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캐나다 보험위원회에 따르면 차량 절도로 인한 보험 청구 비용이 2016년 1,700만 달러에서 2020년 5,700만 달러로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노스 vancouver 공원 인근에서 성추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연방경찰에 따르면 괴한은 지난 11일 오후 5시 반쯤 시모 하이츠 초등학교 인근에서 10대 여학생에게 다가가 몸을 더듬곤 달아났습니다. 40대 백인 용의자는 키 172cm의 마른 체형으로 하얀색 머리에 갈색의 눈동자이며 범행 당시 청바지와 검은색 야구모자, 청색 트랙 재킷에 파란색 마스크를 착용하고 흰색의 작은 개와 함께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목격했거나 용의자에 대해 알고 있는 주민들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지난해 캐나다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이 4.6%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신규 주택 건설과 기존 주택 매매, 레노베이션 증가 덕분에 늘어난 가계 지출과 주택 건설이 국내 경제 성장을 주도했습니다. 또 지난해 4분기엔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했지만 숙박과 식음료, 소매업을 제외한 나머지 분야들이 호전되면서 전문가들의 예상을 넘어 6.7% 성장하며 코로나 팬데믹 이전인 2020년 2월보다 0.4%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앞서 지난해 5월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가 전망한 6.1% 경제 성장엔 미치지 못했습니다. 한편 연방중앙은행은 내일 기준금리 인상 여부와 관련한 통화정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캐나다의 완연한 봄이 오기까지 변덕스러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 전문가는 태평양 적도 부근의 해수면 온도가 낮아지는 라니냐 현상이 제트기류에 영향을 미쳐 캐나다 서부 지역에 차가운 공기가 장기간 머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는 예년보다 겨울이 길고 봄에도 평균 1, 2도 더 낮아 서늘하며 또 비가 자주 오면서 습한 봄 날씨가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와 퀘벡주는 따뜻한 봄이 일찍 찾아올 거란 예상도 있지만 전문가는 4월 하순까진 기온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등 자주 변하다가 하순에서 5월로 넘어가면서 따뜻한 봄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또 평년보다 많은 강수량이 예상된다고 전문가는 덧붙였습니다.